아이고, 아, 바로 지지왜원렇 통한, 이 너무 통장하고. 아, we l like i so blue Oh! I've been my demons and my broken pieces behind. us still too long till the weekend? Too long till I found in your hands? Too long since I've been a fool? Oh, leave this little neighborhood. Never knew love could hurt this good. when it drives me wild. Be so bad. Oh. You trust me, but you're driving me I can't turn away and it's driving me wild You're driving me wild You make my heart shake bending break But I can't turn away and it's driving me wild You're driving me wild わあ。あ 만들려고 하지 말자. 이런데 만드는 게 아니고 야, 방금은 그냥 들어가야 되는 건데 씨발 킵퍼가 존나 미쳤네. 도핑했네. 겉골좋구요 아, 근데 시대이 형이 왜, 근데 봄에 왜, 조심하라는 걸 제가 감사해서 그런 건데, 풍소라고 봄에 드리는 거 아닌데, 대박, 봄에 부담스럽나? 전혀 부담 아예 안스러울 것 같은데. 아 치랄 와 좋나 이 시부에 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안 보네. 아, 나 진짜 메시 줬거든저 메시 줬는데요 왜, 왜, 왜 패스가 저렇게 가요? 내가 잘못 누른 건가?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좋아? 오케이, 오케이 무승부, 일무일패, 좋아요. 자 시작부터 조던이 밥 먹으러 가지 않나? Yeah. <OR egg> look at me <wiggle> now yes so that you can check out the girl you can make it the sign it then they got gain up and go i'm with the way yo check maybe wine, the go are she in the get your nose so watch it only give me why not the money make gone it to me singing the rap again in a jump shop someone that she know that she bit of a too i mean my name i to she pull in night I'm so independent. 모든 집중과 관심, 명예와 돈 전부 챙겨. 현재난 꿈나무들의 로마로. 근데 얘들아 나는 저걸 따라가지 않아너 같이 있는 걸 바라보지. 연한 걸 따라가. <laughs> 그럼 다 나를 따라올 걸 아주 잘 알아. I don't need a 운살라로. <laughs> 너와 아. 있는 곳 어쨌든. I want e o n e 이시간도 이젠 나만 자라오니까 believe forever forever me what o r e v e r o u w a n 진짜 여기저기 어디든 매번 들리는 나임 최고라고 말안 해도 최고란 사실은 famous yeah 서둘러 카메라부터 켜는 레이디스 e y 나 때문에 그런 지도못 이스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는 에이 점점 늘어나는 p 로 yeah. 돈이 생길수록 늘어나는 problem 어그저불어나는 d j 허허허 유명해질수록 입술은 많아져 더 늘어날 거다 d 그 g 서난더 원하지 원하지만 집착은 내게 절대 안관하지 눈에만 보는 우상들에게 난 평생 지 당연하지 나가계속 거대하게 는곳 어디든 영원히 비와 너의 시간도 이제 남아 우리 팀이 나갔어 획 Forever me forever forever 원히 비와 원비 절대로 안 어처, never. 난매에 매듭을 메고 새로운 내를 깨쳤기 때문내 꿈을 b e Don't remember name up We wanna 기억하려 안 해도. 네 코스는 철초가 된놈 새계를 패고 팰럼 내 속엔 계속 될 테니까 forever 무언가 어찌 못해도 난거침믿도 모르. 역시

probably shouldn't listen to a word I say. this girl, I feel like I've been dizzy for days. would you do it if I asked you to stay? Or would you tell me it's a little too late? Cause if it is, I'd be happy to fade. I should've picked a better time and a place. Yeah. But if it's night and you still got musters, my demons would be happy to play. Still get at everyone's faces, you know that they faded. I was escaping, me and I did some mistake. I wouldn't say shit if it was another night. When I had two girls, at least I saw them right deep like the ocean, the seas in the moment. My cards are showing. Where are you now? Keep on down, Dre, Fred, yes, kiss. No, what? Did you say you should 받고 굴리트 가는 거 살짝 기다렸다가 스루패스 딱 대가리 속에 딱어딱 저장 해놨었거든 그 플레이 뒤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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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고 합축 주고 한번더 주고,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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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꺾는 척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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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칙 한번 반칙 한번 와 반칙가안좋 이거? 수르팻! 야, 이씨발! 죽어? 수르팻! 골! 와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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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아니, 나꼭 이게 초기화 되면은, 존나 못하더라, 진짜. 나가리, 나가리, 공이 밖으로, 저벌리 밖으로 나가리, 좋았어. 자, 일단은, 여러분, 1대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 아직, 아직 흐름 좋아요. 예, 네, 인정. 주는 척. 메시. 메시. 골. 예 e 충성. 아빠 응원해. 기와이 하나만 더 듣자. 그래 e 돌아가 보자고 이거 <믿> <믿> 챌린지 돌아가자 <믿> 아 이게왜반칙이야 <laughs> 아니 씨발 말... 어... 이게 왜 눈땡겨 왜 왜야 키워 버려 아이씨 일단, 일단은 간다 일단은 간다 어찌 응. 패스 어실화냐이히발 진짜 아니야? 제발 아니었어? 업사이드 맞았어. 이무 이패 이무 이패 이무 이패, 이무, 이패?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야 근데. 타일 릴리한테 사슴들이 약한데... 아이가 짜고... 해가 썩는다고... 니들 때문에 머리 아플 바에는 그래도... 어? 이게 더난은것 같은데? 때리겠죠? 안 때리네. <목소리도> 요 솔직히 개 멋있었다, 인정. 제가 강강 양약이에요. 인정하십니까? 저 석입니다. 거기가 아니고. 너의 승격, 망쳐주겠어, 성민아. 뭐 이상한 것도 하겠지? 안 하네? 이게 심리전이야, 어? 이게 심리전이야, 여러분들아. 어! 뒤로, 왜? 내른데 네, 알았네. 겸 다르게 해야겠네. 아! 담배꺼 담배꺼 야 상대방 잘한다 성민이 개잘하네 아 여러분들 다시한번 얘기하지만 패드립좀 그만하세요 진짜 패드립하는 순간 진짜 어? 해버립니다뭐 팰순 없지만 아니다 팰순 없고 패드립하는 사람은 진짜 평생 패만 따라갈거야 뭔 개소리죠? 예뭔 헛소리인지 모 w h 왓? 왓? 패스 왓? 잉잉 응, 허비 응. 형, 싸움 잘해요. 미안, 나 솔직히 좀 싸움 좀 하는 줄 알았거든. 어제 설기 관 형님이랑 그피트함 받아보니까 이게 왜못 받아? 피트함 받아보니까 나힘 진짜 뭐도 없더라. 응. 나힘 없어. 뭐, 저빈요 대회도 나가는데요. 꾸준히 나가는데요. 꽃님이 이쁘지? 어, 꽃님이 내 친구지만 이쁘지? 아하, 우리 푸른하늘님께서 우리 또 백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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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 야! 일대일 좋아요 우리 푸르나르님께서 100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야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지코형 팔씨름 졸라 쎄그 약간 녹아다 근는게 아예 아, 아직 그 어? 그 몸속에 남아있는것같아 띠앙, 띵. 자 추가구조 구형. <목소리> 허비형은 피파할 때가 섹시하고 진지하고 멋있음. 친구야 팬가입 좀 해주지 않을련? 자 우리 오신 분들 팬가입 아직 안 하신 분들 팬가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아, 진짜, 팬가입이 많아야, 아, 피파할 때 풍이 좀 터지니까 피파를 좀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니, 밑에? 나가리? 이런 생각 든다니까, 진짜, 인정? 아니, 팬가입도 안 하고 맨날 그냥 채팅창고만 그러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예? 우리나라 무슨 주의입니까? 자본주의 아닙니까? 예? 주는 척 달리고, 이때 줘야지. 아, 잘 봤다. <웃음> <웃음> 오늘도 줬는데, 오늘도 줬는데. 호날도 다시 니턴 패스 줬는데 호던 씨준비아니고 호날두 준 거거든 방금 <목소리> 굴리드 때려 건빵이 미래다 그쵸 여러분들이 미래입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 건빵 형님들이 미래란 걸 그러니까 그 미래를 예 현실화 좀 해주세요. 언젠가는 팬가입하실거다 압니다. 예? 근데 미래도 미래인데 그 미래를 가능성을 좀 보여주셔야지 미래에 대한 가능성. 여러분들 팬가입부터 시작합니다. 예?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섭이 살 빠지면 잘 생길 듯. 그러면 뭐 해야 돼? 운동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 가능성을 제가 지금 실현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아, 우리 뽀로쿤 님. 네, 감사합니다. 팬가입은 아니지만 네, 한개 선물 정말 감. 저렇게 하나하나씩 발도도 하면서 발전을 하려 나가는 거예요. 한번 더 주겠지? <laughs> 이게 나다? 엉미? 행가에 할 거다. 니가 열심히 하는 모습 현실화 시켜주면은. 그럼 여러분들, 이런. 그럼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그 현실화. 에, 저. 저도 열심히 하는 현실화 좀 하게 동기부여 좀 심어주세요. 아, 스루루 줬어야 됐네? 너같으면 너 방송에 팬가입 하겠냐? 아, 여유있으면 하지 그리고 우리 섹시스타 광우님 닉네임 광우, 광우팸이 광우 솔직히 내 방송에 팬가입 안하는건 진짜 그거는 좀 아니라고 봐 왜냐? 실컷 씨부레 조리돌림하고 조그맣게 조리돌림 해놓고 뭐 맨날 채찍만 때리고 당근은 안주세요?